인간은 시간의 흐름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시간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매 순간을 살아가며 경험하고 학습합니다. 시간은 끝없이 흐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변화하고 발전해야 합니다. 하지만 모든 변화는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변화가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말은 언제나 그 일을 하는 게 좋은 것은 아니며 그 일을 하는 적절한 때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을 할 때는 항상 타이밍을 고려해야 하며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를 놓치면 더 이상 그 일을 할 수 없거나 더 큰 대가를 치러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추석이나 설날 같은 명절 때 가족이 함께 식사를 하고 경조사를 주고받습니다. 이러한 풍습은 우리 문화의 일부이며 존경하는 어르신들께서 이를 세습하시곤 합니다. 그러나 요즘의 사회에서는 일이 너무 바쁘고 각자의 가족이 따로 살게 되면서 명절에도 가족들이 함께 모여 문화를 지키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연애와 결혼입니다. 우리는 대개 좋은 사람을 만나서 서로 사랑에 빠지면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유쾌한 인연과 사랑이 시작되더라도 결혼을 하기에 적절한 때가 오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인생 경험이 필요하며 상대방과 확실한 교감을 형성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결혼은 서로의 합의하에 결정되어야 하며 서로가 서로를 충분히 이해하고 나서 결혼을 해야 합니다. 다른 예로는 사업을 들 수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는 적절한 시기를 알고 경영에 대한 충분한 경험을 갖추어야 합니다. 특히 경영의 중점으로 이루어진 사업이라면 회사의 가치를 추구하고 그 가치를 높일 수가 없으면 해결하기 위해 존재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도 시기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때때로는 우리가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고한 공모전에 참가하거나 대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대학교 교육이나 공모전 참가는 당연하게도 우리의 발전과 사회기여에 중요한 측면을 가지고 있지만 이를 위해서는 적어도 며칠 또는 몇 주를 기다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을 이용하여 자신의 지식을 보완하고 새로운 경험, 인연을 쌓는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말은 그 일을 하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상황을 잘 파악하고 적절한 타이밍을 고려하여 최선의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 결정이 얼마나 현명한 것인지에 따라 우리의 삶이 크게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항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절한 때를 갖게 됩니다.